택배 배달 온 집을 지키고 있는 진돗개들에게 우유 닭갈비 하나씩 주고 갈게요. 물리지 않게, 물리지 않게 조심할게요. 저 친구는 으르렁대면서 꼬리는 흔드네요. 화이트, 화이트 원, 화이트 투. 우유 닭갈비 먹는 게 좋은 게 아니야? 자, 먹어. 맛있게 먹네. <laughs> 화이트 원, 화이트, 화이트. 등에다 뭘 이렇게 묻혔어? 응? 나 무서운 애인 줄 알았더니 너 무서운 애 아니구나. 무서운 애 아니고 정 많은 애였구나. 응? 닭갈비 먹어. 맛있어. 맛있는 거야. 그거 먹는 거보다 더 정이 고팠어? 등에 이게 뭐야? 응, 맛있게 먹어. 음. 화이트. 하얀 진돗개 화이트. 별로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. 화끈하게 안 먹는데 야금야금 먹는데. 화끈하게 안 먹고 야금야금 먹는 화이트. 목줄은 꽤 길게 묶어놨는데 집을 딱 지키고 있네요. 화이트 투는 닭가슴살 먹더니 조용해졌어요. 짖지도 않고. 쟤는 약간 사나운 애라서 저기 그 울타리 안에 있나 봐요. 얘는 되게 순해요. 애교도 많고. 닭가슴살도 맛있게 잘 먹네요. 응. 이제 맛있게 잘 먹네. 처음에는 무서운 애인 줄 알고 딱 이제 집 중앙을 지키고 있길래 제가 접근을 못, 접근하기 조금 무서웠는데 전혀 그런 친구가 아니었어요. 엄청 사랑스러운, 사랑이 고픈 아이였어요. 음? 화이트 맛있게 잘 먹네요.
응? 저 친구도 놀아달라고 해. 응, 들어누워. 들어누워. 등에 이게 뭐야, 털에. 뭐 이렇게 찐득찐득 뭐가 묻은 거야? 이게 굳어가지고. 어디 진흙탕에서 뒹굴었어? <laughs> 뽀뽀하려고 그래? 뽀뽀하려고 그래? 음, 냄새가 많이 나지? 개 냄새가 많이 나지? 응, 고마워. 핥아줘서 고마워. 그래. 형 이제 갈게. 다음에 또 올게. 화이트야. 아유, 예뻐. 애교 많아. 너 놀아달라고 너도. 너 약간 무섭다, 야. 다음에 또 올게. <laughs> 갈게. 아유, 이 애교쟁이. 다음에 또 올게. 자, 안녕. 다음에 또 보자. 둘이 서로 놀고 싶은데 한 마리는 줄에 묶여있고 한 마리는 울타리 안에 갇혀 있어서, 울타리 안에 있어서 참 완전히 견우와 직녀네요. 줄을 막 끊으려고 그러네. 줄을 끊고 줄을 끊어버리려고 그래. 줄을 끊고 싶어서. 저 울타리 화이트 투하고 놀고 싶은 화이트 원의 마음이 느껴지네요. 아유, 참 안타까워라.